안녕하십니까, 문도회장입니다. 오늘 상대해볼 챔프는 마오카이입니다. 마오카이는 CC기가 훌륭한 탱커 챔프인데 딜도 은근히 많이 아픈 챔프입니다. 특히 태불방을 가지고 오는 마오카이가 있는 한편 아예 CC기나 서포템만 가지고 가는 마오카이가 있거든요. 근데 마오카이로 라인전은 거의 그냥 버티기 식으로만 가고 나중에 한타에서 supporting 아이템이나 이런 걸로 좀 캐리를 하는 그런 마오카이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마오카이 두 판 가져왔는데 상대법 보시면서 이런 종류의 마오카이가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탱커전은 착취 뜯을 수 있으면 뜯는 게 좋다고 했죠. 근데 마오카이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은근 딜이 셉니다. 그래서 너무 무시하고 착취를 뜯다가는 피관리가 안 돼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저렇게 Q로 넉백 시키면은 제 패시브가 날아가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롭고요. W로 전진하면서 갱호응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쉬운 상대는 아닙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와리가리 무빙으로 Q를 한번 빼주고 딜교를 시작하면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마오카이는 패시브 때문에 유지력도 상당히 좋은 챔프라서, 근데 패시브를 쓰려면은 평타를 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평타도 못 치게 이렇게 Q로 깔짝깔짝 대주시면은 마오카이가 패시브를 돌릴 수가 없어가지고 유지력이 약해집니다. 그리고 마오카이는 저렇게 Q 쓰고 W로 돌진해가지고 딜을 넣기 때문에 상당히 폭딜식으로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걸 이용한다면은 폭딜 타이밍에 W를 킨다면은 딜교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E로 견제하고 Q로 견제하고 들어올 것 같으면 W로 비비면서 착취 딜교 해주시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피 마나 다 빼고 라인 박아 나온 상태에서 철거를 뜯어주거나 정글러 불러서 다이브 봐주시면은 게임은 끝나게 됩니다. 근데 우리 정글러가 조금 멀기 때문에 천천히 라인 상황 보시면서 판단하면 되는데 이때 다이브 콜이 들어왔죠? 그럼 라인을 빨리 밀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마오카이가 반응을 잘했죠. 탱커전은 강심을 뽑으면 이기기 때문에 강심 하위템 뽑아와 주시면 되고요. 적도 텔레포트를 타기 때문에 라인 땡겼다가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다시 프리즈 걸고 딜교를 하시면 좋고요. 지금 마오카이가 참지 못하고 미드로 가버렸습니다. 이때는 라인 밀고 포방 뜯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집 가서 강심 하위템 사와주고요. 라인전 방식 똑같이 이어가시면 되겠죠. 슬로우 푸시 해주고요. 마오카이 CS 함부로 먹지 못하게 견제해 주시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W 있는 턴에 빡세게 딜교 걸어가지고 피 교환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대포를 먹는 습성 이용해서 딜교 또 해주시고요. 피관리용으로 궁극기를 빨리 써주면 좋겠죠. 포방도 뜯어주고요. 이러면 또 라인 땡겨지기 때문에 라인 땡겼다가 프리즈 걸고 불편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은 mana가 다 빠졌기 때문에 집타임 잡고 올 거거든요. 그동안에 라인 태우면서 빅 웨이브 쌓아가면 되는데 또 마오카이가 미드에 들렸죠. 이러면 포방 뜯고 또 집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철심장이 나왔기 때문에 라인 바로 또 복귀해서 강심 스택 쌓는 딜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을 죽일 필요가 없고요. 강철심장이랑 착취 스택만 교환하시면 됩니다. 궁극기는 피 관리용으로 써주시고요. 강심에 기본 체젠을 올려주는 옵션이 있어서 궁극기를 쓰면은 기존보다 피가 더 훨씬 많이 찹니다. 이런 식으로 착취랑 강심을 계속 갉아가시면 되고요. 이러면서 라인에 박아넣고 또 포방 뜯으시거나 하시면 되겠죠. 저런 공격적인 딜교 하면은 mana가 다 빨리 빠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착취 딜교, Q 딜교, 2평타, 착취 딜교 무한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오카이 mana가 없어서 제가 라인 밀면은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근데 텔레포트로 바로 귀환하죠. 저는 어차피 궁극기가 곧 돌아오기 때문에 피 채워주다가 강심 스택으로, 착취 스택으로 적을 또 때려주면 좋습니다. 딸피 낚시 이용해서 바로 궁극기로 조져주시면 좋죠. 이때도 무리하지 말고요. 교전을 계속 유도하면은 마오카이 mana가 더 빨리 빠집니다. 집 갔다가 템 사서 다시 top 복귀해주고요. 마오카이는 오버턴을 써서 바로 정글러한테 컷 당하고 저는 top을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무리하지 말고 뺐었어야 됐는데 카직스가 저쪽 top bush에 변태스럽게 숨어 있었죠. 방금은 저희 top 쪽에서 좀 오바를 한 경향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2코어 올리기 전에 2tier 신발 먼저 올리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닌탑 가주시고 또 전령 바로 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용타임이라서 붙어줬는데 우리 팀 그라가스가 죽어버렸습니다. 오브젝트 타이밍 때 저렇게 잘리면은 정말 답답하거든요. 오브젝트 먹은 틈을 타서 제가 mid 2차 밀어주고 top쪽 정글 다 따줍니다. 이때도 적팀이 다 보이지 않아가지고 top 쪽에서는 무리를 하면 안 되는데 제가 여기서 좀 깊게 들어왔죠. 그리고 하필 또 CC기가 출중한 저기 초가스랑 마오카이가 있어가지고 죽게 되고요. 이때 그냥 뺐으면 살았는데 제가 또 과욕을 부렸습니다. 하지만 top에 두 명이 배정돼서 mid랑 bottom에서 큰 이익을 보고요. 저거까지 안 죽고 뺐으면 일방적인 이득이었는데 아쉽습니다. 이 코어는 태불방 목표로 가시면 좋은데 마방이 조금 딸린 것 같아서 운전자 망토 하나 사줬고요. 요런 교전 때 참여해서 강심 스택을 쌓는 게 좋습니다. 지금 코어도 잘 나와서 문도 지금 체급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을 이기게 됩니다. 바로 다음 판 보시죠. 다음 영상. 이번에도 마오카이입니다. 아까 전판은 top에 갱이 별로 안 와가지고 진짜 1대1 맞다이 느낌의 영상이었는데 이번에는 우리 팀 아무무가 top을 굉장히 많이 봐주거든요. 우리 팀 시시기가 출중해서 시작 인베 단계에서 이득을 보고 시작하죠. 라인전 방식은 대동소이한데 저는 착취딜교를 목표로 하시면 좋고요. E를 이용해서 딜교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3렙 때는 W를 찍는 게 좋은데 그 이유는 제가 전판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오카이가 스킬 콤보가 폭딜 느낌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 타이밍 때 W로 씹어주시면은 딜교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짤짤이로 이 딜교 넣는 게 굉장히 또 은근히 쏠쏠하거든요. 아무무가 지금 top동선 밟았죠? 천천히 호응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호응할 때는 스펠을 써서 열과 성의를 다해주시는 게 좋고요. 킬은 정글러를 먹여야지 또 갱을 옵니다. 그리고 라인이 좋아서 슬로우 푸시 하시면 좋고요. 전 어차피 텔레포트 있어가지고 집 갔다 오면 되는데 이때 또 아무무가 top에 온다고 하죠. 이때 마오카이 죽으면은 진짜 게임 터지거든요. 죽텔 죽입니다. 플래시 써가면서 아무무가 단기간에 2kill 올려주고요. 라인 쭉 밀고 복귀하면 되겠죠. 마오카이는 맞딜하는 경우가 많아서 바로 강심을 달리거나 바미를 가주시는 게 좋은데 요즘은 제가 바미의 불씨를 먼저 가주는 편이 많습니다. 이게 바미의 불씨 나오면은 딜이 상당히 세지거든요. 체급도 든든해지고요. 궁극기는 피관리용으로 쓰시면 좋습니다. 다만 바미를 가게 되면은 철거를 뜯는 플레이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쭉 밀어넣고 타워 근처에서는 안 비비는 게 좋고요. 앞으로 나왔다 싶으면은 W 키고 맞딜교 해주시면은 웬만하면은 이기게 돼 있습니다. 이제 집타임을 잡거나 낚시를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은 마오카이가 딸피라서 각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 안 나온다면 좀 시간을 재본 다음에 집에 갔을 것 같으면은 라인 빨리 밀고 웨이브 박은 다음에 집타임 잡으시면 좋습니다.
근데 마오카이가 집에 안 가고 버티고 있죠. 지금 포방을 뜯고 싶은데 바미 때문에 위험해서 못하고요. 한 번만 더 밖으로 유인한 다음에 Q를 맞추고 그 다음에 유체화 켜서 바로 죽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오카이 버티다가 대포웨이브 박혀버리죠. 근데 올라프가 바로 커버해주고요. 그렇다면 집에 바로 가서 템 사오면 되겠죠. 다음 템은 당연히 강심이고요. 마오카이가 집에 간 것 같으니 빨리 라인을 밀어주려고 했는데 바로 마오카이가 복귀했고요. 이번 마오카이는 집을 잘 안 가는 스타일의 마오카이였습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체급이 세게 차이가 나서 버틸 수가 없습니다. 지금 마오카이는 바미의 불씨 하나 있는데 전 바미의 불씨에 자이언트 벨트 루비 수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체급이 차이가 극심하게 나고요. 지금 궁극기도 돌고 아무무도 괜히 왔기 때문에 호응해주시면 간단하게 잡을 수 있겠죠. 전령 풀렸으니 top 쪽 밀고요. 그동안의 아무무는 top 쪽 정글을 다 털고 있죠. 그러다가 물렸었는데 이번엔 제가 아무무한테 보답할 차례입니다. 마오카이는 회색 화면을 지금 보는 시간이 더 길었거든요. top 2차까지 밀었으니 이제 mid나 bottom을 정리해 주시는 게 운영적으로 좋습니다. 지금 강화 텔레포트가 돌았기 때문에 사이드를 갈 때 텔레포트 항상 보시면서 텔각을 잘 잡아주는 게 좋고요. 지금은 한타 때 문도가 있으면은 그 한타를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텔레포트 각이 나오면 바로바로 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킬을 먹거나 강심만 뜯더라도 진짜 합류 값어치는 충분히 한 거거든요. 적 정글 빼먹어주고요. 이러면 적 정글 성 나가거든요.
2코어 올리기 전에 마방을 위해서 음전자 망토 가지고요. 요즘에 심연에 가면 자주 가고 있습니다. 근데 템 value 자체는 비사지가 더 높아서 웬만하면 비사지 쪽으로 가는데, 이렇게 템포가 빨리 흘러갈 때는 코어를 빨리 갖추는 게 유리할 때도 많아서 심연의 가면도 각이 나온다면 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진즉 녹아 없어졌어야 되는데 엄청 오랫동안 잘 버텼죠. 그래도 제가 힘을 다 빼놔서 우리 팀이 잘 정리해줍니다. 저도 텔레포트 복귀해서 바로 지금 빅토르 잡아주시면은 굉장히 좋겠죠? 굉장히 무빙이 날랩니다. 지금 올라프가 와가지고 저를 죽이려고 하고 있지만 W를 잘 쓴다면은 이 상황에서도 이기거든요. 2코어 태불방 올려주시고요. 3코어는 음전자 망토로 갈 수 있는 아이템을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심연의 가면을 가주시거나 상황에 따라서는 대자연을 가주시면 좋습니다. 올라프가 딜이 안 박히고 있죠. 여기에서도 열심히 도망가 보지만 바로 Q로 컷. 전령 풀어주고요. 너무 무리하지 않고 빼는 게 좋습니다. 이제 곧 용타임이거든요. 솔직히 정글러가 없어도 문도가 오브젝트를 굉장히 빨리 먹기 때문에 오브젝트 파이트 할 때 문도 있는 팀이 진짜 유리합니다. 바로 top 쪽으로 텔레포트 타서 제압골 막아주면서 바론 파이트까지 보죠. 유체화의 궁극기까지 있기 때문에 제가 한타에서 할 수 있는 옵션이 많습니다. 일단 올라프부터 제거하고 나머지에 붙어서 죽여주면 되겠죠.
골드를 굉장히 많이 들고 있어서 빨리 집타임 잡고 템을 사주면 되는데 지금은 대자연 먼저 가주고 이제 비사지를 가주는 모습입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심가가 가성비는 좋은데 value 자체는 대자연이나 비사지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숨어있는 빅토르를 잡고 바로 나머지 적도 정리해주고 넥서스를 부시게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